네, 서울 강서갑 국회의원 강선우입니다. 주영수 국립중앙의료원장님.
네.
예, 그 심평원 자료 보면은 최근 오 년간 난임 환자 수가 일 년에 한 사 퍼센트고요. 그래서 쭉 보면 한 십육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와요.
예.
그래서 이 환자 숫자뿐만이 아니라 진료비 역시 사십오 퍼센트가량, 어, 뜁니다. 지금까지 그런데 난임 치료 관련해서 쭉 보면은 좀 임상적인 치료가 더 무게를 두고 강조가 많이 됐었던 면이 있어요. 근데 임상적인 치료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 난임 부부들에게는 정서적인 지원도 못지않게 중요해서 그 균형점을 좀 찾아야 될 것 같은데요. 이러한 까닭에, 어, 난임 우울증 상담센터 운영하시는 거죠?
예.
예.
하고 있습니다.
어, 보면은 이 센터는 단순히 난임 부부만 상담하는 것이 아니고요. 임산부, 산모, 양육모 등 임신부터 출산, 양육에 이르기까지 이게 굉장히 폭넓은 정서적 지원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. 센터에 찾아오시는 분들의 실제 사례도 보면 오랜 기간 임신이 안 되는 것에 대한 이런 뭐 죄책감이라든지 불안감이라든지 대인기피, 부부 갈등으로 고통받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, 그러면 이럴수록, 그러니까 환자 수가 늘어날수록 또 진료비가 증가할수록 좀 요 센터 내실 있는 운영이 가능해야 되잖아요.
예.
예산을 조금 쭉 보니까 작년까지 동결됐다가 중앙센터만 올해 겨우 구백만 원 증액된 걸로 나왔어요.
맞습니다.
그쵸? 어, 그래서 이게 구백만 원 달랑 증액이 돼가지고 예산 세부 내역을 좀 보시면은 사업비를 어쩔 수 없이 줄여야 되는 거예요. 왜냐하면 인건비가 늘어나니까, 그러니까 충당을 해야 되니까요. 그런데 인건비 역시 이게 인원이 늘어나는 게 아니더라고요.
예.
보니까 물가 상승률, 호봉 등으로 인해 늘어나니까 어, 그, 그 인력은 그대로 있는데 인건비만 늘리니까 당연히 또 사업비 줄여야 되고, 그리고 예산이 동결이 되니까 처우가 좋아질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경력 있는 인원들이 퇴직할 수밖에 없는 것도 이 센터에 당면한 현실인데, 그 단순히 센터 운영이 어렵다는 걸로 문제가 국한되는 게 아니고요. 이 센터가 제공하는 상담 서비스의 질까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잖아요.
예.
그 의료원 보고 보면은 매년 상담 수요는 늘고 있는 거 맞죠, 원장님?
맞습니다.
그래서 슬라이드 보시면은 특히 이제 중앙센터 같은 경우에는 상담 받기 위해서 대기해야 되는 시간이 두 달 정도, 그러니까 작년 대비해서 폭증합니다. 그렇죠?
네.
그리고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월 평균 상담사 일 인당 배정되는 건수도 지나치게 많고요. 그러니까 업무 부담 자체도 문제인데 이게 업무 부담이 양쪽으로 늘면 그러면은 이거에 이제 사이드 이펙트로 서비스 질이 또 하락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
네. 그렇습니다.
그 중앙 권역 난임 우울증 상담센터 운영 실태 보시면은 제한된 예산에서 보면은 거의 쥐어짜고 있어요. 그러니까 사업비 줄여가지고 인건비로 계속 쏟아붓고, 그러면 이게 양질의 서비스 제공하는 게 불가능한 거 아닙니까, 현실적으로?
네, 현재 그래서 오 년 정도 전부터 지금까지 예산의 총액이 그다지 크게 변화가 없었고요. 어, 저희 직원들, 그 열 명의 직원 중에 정규직, 여덟 명이 정규 직원으로 되어 있어서 저희가 저희 테이블에 맞춰서 이제 급여도 나가고 있음으로 해서 최근에 사업비가 이제 거의 인건비로 다, 어, 소모가 되는 상-, 양상에 있어서 저희들이 걱정이 큽니다.
네. 맞습니다. 근데 중앙 같은 경우에는 뭐 이게 는 것도 아니지만 어쨌든 뭐 구백만 원이라도 늘었지만 지방 권역 센터들은 일괄적으로 그냥 이억 삼천팔백만 원씩 지금까지 내년도 이렇게 계속 운영을 해야 되는 거더라고요.
예, 현재로는 그렇습니다.
그렇죠. 그 복지부 박향 국장님? 예. 계세요? 계신가요?
네네.
예. 그 지역별로도 이게 수요가 다를 텐데, 근데 예산이 보면 일괄적으로 배정이 됐어요. 요거는 왜 요렇게 일괄적으로 배정이 된 겁니까?
아, 그 업무는 지금 엔엠씨에서 시행을 하고는 있지만 소관 부서는 지금 노인정책관입니다.
네네.
거기 인구아동정책관입니다. 그래서 거기하고 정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이게 기본적으로 예산과 인력이 너무 부족해서요. 근데 이 사업이 윤석열 정부 백십 대 국정과제입니다. 그렇죠? 근데 국정과제인데 기재부가 계속 이렇게 예산을 틀어쥐고 있으니까, 근데 갈수록 임신 전주기에 걸쳐서 도움 요청하는 손길은 분명히 늘어날 수밖에 없고요. 그래서 원장님 요 관련해가지고 조금 전향적으로 요 사업을 잘 진행할 수 있는 그런 계획, 그리고 필요한 예산 등을 좀 검토를 하셔가지고요.
네. 네.
종감 전까지 저희 의원실로 좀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예. 정리해서 보고드리겠습니다.
네, 이상입니다.
네.
예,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 어, 존경하는 김영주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.